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서, 마곡지구, 강서 쪽에서 아주 핫하게 차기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는 마곡지구 마이스 롯데캐슬 르웨스트 생활형 숙박시설의 분양 소식 전해드리겠는데요. 일단 생활형 숙박시설의 규모하고 그 다음에 이 평수를 봤을 때 예전에는 뭐 작은 평형 위주의 어떤 그런 소형 평 공급이 주였지만은 본건 같은 경우는 뭐 40평형대부터 20평형대까지 중소형, 중대형 평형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규모 면에서도 876실 대단지의 어떤 그런 프리미엄을 누리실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영상을 한번 진행하면서 자세한 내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마이스 산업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는 롯데캐슬 르웨스트 이름에 대한 내용인데요. 브랜드 자체는 대한민국 서쪽을 대표하는 단 하나의 신도시 도시고요. 한정적인 상품의 서쪽에 위치하고 있다는 그런 최상급 한정적인 상품이 서쪽에 위치하고 있다는 그런 이미 합성어가 되겠습니다. 르웨스트가 이렇게 되고요. 사업 개요인데요. 네, 먼저 이제 그 위치는 마곡 도시개발지구 내에 CP2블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고요. 지하 6층, 지상 15층 5개 동 생활형 숙박시설로 총 876실이 공급이 되어질 예정입니다. 대규모인 것은 분명히 하고요. 그 다음에 평형대별로 봤을 때도 20평형대부터 42평형대까지 이렇게 다양한 면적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전용 면적 한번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14평에서 33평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피스텔, 뭐 생활형 숙박시설 부분에서는 상당히 중간 이상, 중상 이상의 평수로 공급이 되어지고요. 이런 평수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분양면에서 굉장히 우월한 지위에 놓여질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총 10개 타입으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계획도인데요. 보시면은 이제 마이스 단지 계획도가 쭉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시니어타운 오피스, 바로 본건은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CP2, CP1은 이제 호텔, 오피스, 컨벤션 오피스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마곡지구 마이스 복합단지 뭐 간단히 보시면은 이렇게 뭐 연면적 약 25만 평의 규모로 되어 있고요. 코엑스의 2배, 상암 월드컵 약 9배 규모 정도 되고요. 다양한 CP1, CP2에서 이렇게 뭐 시니어타운, 오피스도 다양한 형태의 어떤 그런 컨셉으로 만들어지게 보시는데, 여기 보시면은 CP3는 실버주택이고요. CP2는 생활형 숙박시설, CP1은 컨벤션 오피스, 호텔 오피스, CP3, 2는 오피스 정도로 이렇게 돼서 <coughs> 여러가지 마이스 산업이라는 게 뭐 여기 보시면 약자가 있고요. 관광 컨벤션 전문가들이 통틀어서 서비스고요. 국내 대표적인 산업단지로 코엑스가 바로 일산 킨텍스가 바로 마이스 산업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사업지는 여기 특별계획구역 2 CP2에 생활형 숙박시설 여기 들어오는 그런 사업지가 되겠습니다. 뭐 타사의 사례 결과 분양 성공한 사례를 한번 올려봤는데요. 뭐 이렇게 뭐 롯데캐슬 같은 경우 뭐 270, 2300 이렇게 뭐 분양이 전현일이 나왔다는 내용이고요. 다음 이제 강서 지역의 공급 추이가 되겠습니다. 강서 지역은 뭐 여기 보시면은 지속적인 유입 증가, 공급 물량이 그 대신에 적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네. 마곡지구 분양 현황입니다. 마곡지구는 20년 마곡 엠밸리 9단지 1000세대 외에 5년간의 신규 공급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그림으로 밑에 보셔도 여러가지 뭐 지금 아파트 뭐 분양 단지가 줄을 잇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서남권의 리딩 단지라는 내용이고요. 네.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뭐 상당히 지금 많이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당 프로젝트 입지 분석인데요. 업무, 생활, 문화, 행정 모든 인프라를 도보권으로 누리게 되는 그러한 상품이 되겠습니다. 당사업지 위치가 여기고요. 여기 마곡나루역이 보이고요. 여기 LG 산업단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단절 없이 연결된 바로 그런 네트워크를 누리시게 되겠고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동선 자체가 단절 없이 이어진다는 그러한 내용이고요. 15만 평 정도의 그 보타닉 공원 역시 여기 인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동차 전용 도로에 대한 내용이고요. 6번 도로로 편하게 진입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마곡지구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 보행통로까지 이어지는 3개 호선이 5분 내에 도보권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마곡역, 마곡나루역, 또 마곡나루역. 그래서 5호선, 공항철도 9호선이 전부 도보권으로 이렇게 연결된다는 내용입니다. 지하 통로의 계획도고요. 걸어서 지하로 지하철에 내려서 가지고 또한 접근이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결론적으로는 이제 3개 트리플 초역세권 프리미엄을 형성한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다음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마곡지구의 뭐 대기업, 중소기업들의 현황인데요. 예, 대기업 44개사, 뭐 여기 보시면은 브랜드 뭐 롯데, 넥센, LG, SOL, 이랜드, 코롱, 이화여자대학교 등 뭐 굵직굵직한 기업들이 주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김포공항 확장, 원종, 도로 확장 계획이고요. 본 사업지의 바로 이제 모습인데요. 이런 형태로 이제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총 5개 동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5개 동으로 만들어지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에서 본 항공 조감도고요. 이거는 이제 측면에서 본 거고요. 이렇게 도로를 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엄청난 규모라는 것을 뭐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지하 그 통행로가 이제 아주 신의 한 수인데요. 이렇게 이제 지상, 지하 공공 통행로를 통하여 바로 연결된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로비 비즈니스 라운지의 모습이고요. 여기는 이제 북카페 라운지의 모습이고요. 여기는 이제 와인 비스트로 모습이고요. 피트니스 골프 편의시설에 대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이제 키즈 라운지, 맘스 라운지, 그리고 이제 플레이 존이 또 있을 것이고요. 뭐 당구장 뭐 이런 게 되겠죠. 그 다음에 생활 숙박시설에 운영하는 업체에 대한 소식이고요. 핸디즈라는 업체가 운영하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다양한 형태의 뭐 투명 경영을 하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완전함이 주는 완벽함 롯데캐슬 르웨스트 분양 소식 전해드렸고요. 본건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여기 나가시는 분양 진행하는 번호, 대표 번호입니다. 1666-1540이나 여기 번호 연락 주시면은 담당 직원이 바로 연결돼 가지고요. 청약 의향서라든지 어떤 분양가 그리고 분양 계획 등 다양한 내용들 바로 편리하게 상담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